안녕하세요. 길에서 뵙네요. 이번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유튜브 컨셉은 산에 가고 제가 움직이고 운동하는 그런 것들을 기록하는 영상이에요. 대부분 말 웬만하면 안 하고 그냥 움직이 여행하는 것 같은 느낌 내보려고 합니다. 저희 짐벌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핸드폰으로 찍는 거라 화질이 안 좋을 수 있어요. 양해 부탁 바랍니다. 어쨌든 제 영상이 산에 관련된 영상이라 첫 영상은 산에서 시작하려고 해요. 지금 여기는 이제 산을 오르기 전에 초입으로 가는 길이고요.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산 초입에 들어왔습니다. 처음에는 계단으로 돼 있어요. 이게 비 오거나 이럴 때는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진창 걷는 것보단 계단으로 편하게 걷는 게 좋긴 한데 내려갈 때는 또 무릎이 아프더라고요. 조심해야 돼요, 항상. 제가 전화기를 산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기능을 잘 몰랐는데 여기 옆에 보니까 광각 기능이 있어요. 처음에 답답했을 텐데 이제 시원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러한 코스입니다. 계속 계단이, 계속 계단. 제 영상 보시면서 호흡을 좀 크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숨을 크게 쉬는 게 되게 좋거든요. 깊게 들이마시고 깊게 내쉬고. 제가 지금 이게 출근하는 중이라서 이따 또 뛰어갈 수도 있어요. 늦으면. 어쩔 수 없죠. 먹고 살려면 다 그렇게 해야 돼요. 여기 보면은 원래 카페 타임, 커피 타임 의자가 있어요. 귀엽게 여기 있는데, 여기서 앉아서 먹을 수 있는 날이 올까요? <laughs> 왠지 여유가 없어서 커피는 잘 못 먹게 되더라고요. 해가 뜨고 있습니다. 자, 갑니다.
부지런히 가야 돼요. 지금부터 영상 안 끊고 가려고요. 만약에 땅 보고 걸으면 사람 있는 줄 아세요. 앞에 초상권 지켜줘야 되니까 땅 보고 걸으면 사람 있는 거고, 고개 들고 있으면 사람 없는 거. 어이구, 죄송합니다. 더워요, 더워. 너무 더워. 오늘 날씨가 꽤 더워서 온도가 아까 5도인가 된 것 같은데 6도인가? 겨울 같지 않아요. 겨울 같지 않아. 좋아요. 그래서 어제는 자전거를 탔는데 평지를 탔어요. 평지를. 그래서 그 영상은 못 쓰겠더라고요. 평지에 가는 거는 좀 지루하거든요. 계속 똑같은 거 나오고 그러니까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어제 같이 탔던 사람들이 너무 잘 타가지고 힘들었어요. 그래서 안 되겠어. 저 위에 사람 있습니다. 카메라 내려갑니다, 이제. 네. 아침부터 산에 온 사람이 2명이나 있어요. 발은 보여도 되니까 한번 총 몇 명인지 세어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삼각대는 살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유튜브를 할지 말지 너무 고민돼가지고 지금 일단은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아마 당분간 이렇게 손으로 찍어서 흔들리고 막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어차피 돈 벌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니까. 해가 떠올랐어요 벌써. 오, 제가 이 장면을 좋아해요. 해 뜨는 장면. 이 맛에 출근 산행하죠. 자, 계단 다 왔습니다. 계단 종료 지점 다 왔어요. 낙엽 너무 이쁘다. 흔들리지 않으면 더 좋을 텐데 제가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안 흔들 순 없어요. 원래 보통 제가 7시 45분쯤에 나오거든요. 9시까지 출근이라서 근데 지하철을 타려면 30분 안에 가야 돼요, 지하철역으로. 그래서 원래 막 급하게 막 뛰어가는데 오늘 좋아하는 옷을 입고 와가지고 땀을 내고 싶지 않네요. 이거 바지, 통큰 바지. 원래 오늘 산에 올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유튜브를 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가지고 그냥 왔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처음 해가지고 저작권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걸리는지 잘 몰라요. 그래서 아마 노래도 못 갈 거예요, 처음에. 제가 쫄보거든요. 잘 몰라요. 아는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지루하게 <laughs> 지루할 수도 있지만 안 지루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그냥 노편집으로 풀로 그냥 쭉 가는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사람이 많은 코스로 진입할 것 같습니다. 유튜브들을 많이 보니까 생각이 엄청 많아요. 생각이 많아서 뭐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첫 영상에 다 보여주면 안 되니까. 이거 봐요. 높은 산은 아닌데 이렇게 보이니까 멋있죠? 해가 저기 보이는데 느낌 좋죠? 가보겠습니다. 다시. 저기 앞에 한 분 계셔가지고 앞질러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옆에 보면서 갈게요. 두 명 추가. 제가 이쪽으로 가는데, 이쪽 길로 가는데, 안 되겠어. 저희 한번 올라가셔서 옆길로 갈게요. 중간 길로. 지금 오르고 있는 산이 집 근처 산인데 사람도 좀 많고 길도 은근히 많아요. 갈 수 있는 가지수가. 그래서 재밌어요. 아마 이 산이랑 제가 회사에서 점심시간에 뒷산에 오르는데 그 산이 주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정자가 하나 있어요. 정자가, 뭐야, 까치인가? 참새도 있고. 사람. 원래 제가 찍으려고 했던 영상 컨셉이 개미와 배짱이에요. 개미와 배짱이. 혼자 하면은 너무 힘들고 재미없을 수도 있으니까 친구랑 둘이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친구가 영상 찍는 거를 확답을 안 하더라고요. 또 사람 온다. 사람 올 때 풍경이지. 아, 살짝 스친 것 같다. 이거 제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모자이크 한번 도전! 그래서 어떤 분이 지금 콩콩콩 뛰고 계신데 저런 분 여기 많이 계세요. 사람 오니까 일단. 아, 여기도 좋은데 잠깐만요. 지나가다, 아, 사람이 다 많아가지고 다 보여줄 수가 없네. 산스장 아시? 산스장. 이렇게 산스장. 사람. 여기 보면 정자도 있어요. 정자 있는데 지금은 코로나라서 못 가게 막아놨어요. 그리고 계속 길. 이 길 너무 좋아요. 오솔길. 아, 이거 오솔길은 아닌가? 그냥 산길인가? 아, 이게 지금 찍고 있으면서는 제가 모르니까 많이 흔들릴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뭐 촬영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래도 이렇게 같이 산길을 공유하는 게 진짜 좋네. 자, 봐봐요. 여기 멋있죠? 오, 해 이미 떴어요. 많이 떴어. 제가 지금 유튜브를 시작하려는 이유가 원래 전에도 하고 싶었는데 지금 시작한 이유가 이게 산, 우리나라 사계절이 있잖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 근데 이게 봄부터 시작을 하고 싶었어요. 왠지 시작은 봄이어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지금 딱 지금 2월인데 봄이 되기 직전이잖아요. 입춘이 지났으니까 봄이지, 어떻게 보면. 우수도 지났고. 그래서 지금 이제 카메라를 들고 용기를 내봤습니다. 제 말소리가 솔직히 잘 녹음되는지도 모르겠어요. 뭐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이런 걸. 그냥 하는 거예요. 저 정상. 사람. 여기 개나리가 이제 필 거예요. 이제부터 사람이 많네. 개나리가 피고 저기 산. 멋있죠? 아, 편하게 걸어가는 걸 찍고 싶은데 이쪽 길은 사람이 많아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람을 다 셀 수가 없었어요. 다리만 찍는 것도 기술이네. 지금 카메라 화각을 지금 제가 완벽하게 이해하지를 못하고 있어서. 또 사람 온다. 아, 이쪽 말고 이쪽으로 갈게. 이쪽이 더 나을 것 같아. 이쪽이 더 이뻐. 오, 앞을 보면서 얘기할 수가 없어요. 옆에를 보면서 얘기해야 되는 상황이라 허리가 좀 불편한데, 근데 12분 정도면 지금 13분 영상이 지나고 있는데 이 정도면은 정상 부근까지 와요. 그 낮은 산이죠. 그 낮 그냥 집에 동네 뒷산인데 여기가 너무 좋아요. 여기 친구들 막 데리고 와서 같이 걷는데 또 멍멍이가 오는데 멍멍이 찍고 싶은데 멍멍이 못 찍겠죠? 이렇게 오른쪽 끝으로 살짝 보였던 게 멍멍이에요. 제가 갑자기 말이 없어지면 사람이 나타난 거예요. 원래 말 없는 컨셉으로 하려고 했는데 제가 유튜브 보면은 보통 보는 거에서는 다 말이 많아가지고 저도 모르게 떠들게 되네요. 계속. 아마 지금이랑 비슷한 얘기를 계속 하게 되지 않을까. 무한 반복이죠, 사람이. 제발요. 제 정상이 정상인데 저기 사람이 또 있죠. 그래서 내려야 돼. 여기 보여주겠다.
제가 카메라 워크가 좀 안 좋으니까. 아니, 아마 조금씩 발전할 거예요. 아시죠? 발전하는 유튜버가 더 재밌잖아요. 좀 계신다. 이렇게 가서 정상으로 안 가고 아래로 내려가요. 지금 몇 시인지 모르겠네. 근데 큰일 났네. 잠깐만요. 16분 좀 뛰어야겠다. 지금 16분이라서 좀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뭐 체력이 엄청 좋은 사람은 아닌데 자주 뛰게 돼요. 근데 또 이게 웃긴 게 유튜버는 하고 싶지 않아요. 또 유튜버가 돼서 전업 유튜버는 되고 싶지 않고 그냥 이렇게 잔잔하게 소소하게 올리는 사람 되고 싶어요. 그냥 제 일상을 공유하는 그런 느낌? 제가 원래 블로그를 하는데 블로그 오늘 못 쓰겠네요. 사진을 하나도 못 찍어가지고. 아니, 찍을 수 있구나. 자, 찍었어요. 오케이. 가시죠. 다시 뛰어. 가서 여기 새롭게 알게 된 길인데, 원래 저 길로 가는데 여기 새롭게 알게 된 길이에요. 약간 진창이 있을 수도 있는데 오솔길이 좀 예뻐요. 이렇게 저 이런 길을 좋아해요. 사람이 있어서 수구리. 사람이 나타나면 제가 수구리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수구리 좋죠? 여기서 보면 정상이 보여요. 조심해야 돼. 여기도 이렇게 내려가는 낭떠러지 길이 있어서 여기 정상이랑 오솔길 달리면 나겠죠? 전 트레일 러너가 되고 싶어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돈 좀 벌고 안정이 되면 제주도에다가 마음에 드는 집을 짓고 살고 싶어요. 거기서. 아쉽지만 그래서 다시 내리막. 더 가고 싶은데 더 가면 길을 몰라요. 초행길이라 일단 아는 길로 지하철을 타야 되기 때문에. 계단, 계단, step by step. 이런 건 저작권 안 걸리겠죠? 노래하는 거? 노래를 잘 못하는데 그냥 흥얼거리는 거 좋아해요.
숨찬다. 땀 제대로 나겠는데? 큰일 났네. 출근해서 찝찝할 것 같아요. 샤워해야겠다. 원래 겨울에는 비닐을 쓰는데 오늘은 비닐을 안 썼어요. 더워가지고. 파타고니아에서 duckbill cap이라고 되게 귀여운 모자가 있는데 트레일 러너들이 다 그걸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걸 사고 싶어가지고 봤더니 한국에선 지금 안 팔고 직구하면 29달러인데 뭐 배송비 붙고 하면 더 비싸겠죠. 근데 그것만 사면 또 배송료를 내는 49달러 이상 사야지 무배래요. 미국 내에서 배대지 이용해서 구입할 거니까. 그래서 티셔츠를 하나 살까 했는데 티셔츠가 더 비싸, 모자보다. 근데 어차피 티셔츠는 그 운동할 때 입는 거 있잖아요. 테크니컬 티셔츠? 그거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아직 구입은 아니고 제가 사고 싶은 모자 색깔이 3월 3일부터 판매를 시작한대요. 재고가 지금 없어가지고. 아무튼 여기 화장실은 스킵. 화장실 빨리 가야 돼요. 늦었어. 서둘러 가야 돼. 계단이 너무 많아. 다음에는 좀 일찍 나와가지고 오솔길 한 바퀴 도는 코스 있거든요. 그 코스 막 다음에 소개해드릴게요. 주말이나 이럴 때. 자, 갑니다. 계속 내리막, 이렇게 내리막. 경사가 생각보다 세요. 이게 제가 몰랐는데 영상 찍어보니까 사람들이 와, 경사 너무 높, 너무 세요 그러는데 그게 잘 티가 안 나잖아요. 근데 이제 알겠네. 지금 제가 화면을 보면서 뛰고 있거든요. 근데 경사가 이렇게 센데 하나도 안 세 보여요. <laughs> 이제 여기 거의 다 오긴 했어요, 사실. 한 20분, 산 넘어가는데 20분 걸리네요. 먼 길은 아니네. 여기서부터 이제 도심이라 제가 영상 끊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둘이!